얘 극한 구하래요. 이거 우리 수업 시간에 했지 않냐, 이거. 한양대 수리논술 문제에 나왔던 문제라고. 응? 기억나는 사람 있겠지만, 얘를 일단, 어, 일분의 일 빼기 이분의 일 플러스 삼분의 일 빼기 사분의 일 이렇게 가요. 아마 우리 할 때는 이렇게 했지. 이 케이 빼기 일, 이 케이분의 일, k는 일부터 n까지. 얘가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n 플러스 k분의 일임을 보이시오. 이 문제가, 이 문제를 이렇게 고쳐서 푸는 문제예요. 음. 이게 옛날에 한양대 수리논술 문제에 나왔던 문제여서 이게 있을까 없을까 하다가 이제 여기 나와 있으니까 고마운 거잖아. 이건 어떻게 한다? 얘를 일분의 일, 이분의 일, 삼분의 일, 사분의 일에서 얘를 더하기를 다 고치는 거야. 그러면 두 배에서 빼기를 빼주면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짝수분에 있는 것을요. 이분의 일 두 번 빼지면 여기 이분의 일이다. 이분의 일 두 번 빼지면 이분의 일이 빼지는 거잖아. 이렇게. 근데 얘를 보면은 이제 여기서 약분을 하면 어때요? 일분의 일에서 어디까지? n분의 일까지를 빼는 거잖아. 일분의 일에서 이엔분의 일까지를 더한 거에다 일분의 일에서 n분의 일까지 빼니까 얘가 n 플러스 일분의 일, n 플러스 이분의 일에서 어디? n 플러스 n분의 일까지가 되죠. 얘를 시그마로 고치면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n 플러스 k분의 일이잖아. 여기 있는 거 똑같지. 그 다음에 얘는 아, limit는 나중에 하고, 얘는 아래 위를 뭐로? n으로 나누면 일 플러스 n분의 k분의 n분의 일이 되잖아. k는 일부터 n까지. 그 다음에 얘 극한은 어디로 가? integral 일에서 이까지 x분의 일 dx가 되지. 요게 일 플러스 n분의 k를 xk로 두면 k가 영일 때가 출발, n일 때가 마지막이니까. 그래서 얘는 뭐다? 로그의 정의로 엘엔 이가 됩니다. 됐나? 아마 이 부분을 예임을 증명하시오 이렇게 하든가 직접 증명하든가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하든가 이렇게 하는 거 하나, 그 다음에 그 결과 얘의 극한을 구하라는 문제 하나 하면 두 문제로 세트로 충분히 나올 만하다.